그러면 한 달 살기 하시는데 그러면 언제 집으로 돌아가요?
이달 말쯤 갑니다. 28일 정도.
아, 이달 말쯤에 제주도 오셨으니까 그러면 저 추억으로 하나 노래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아직 시간. 예, 해주세요.
네. O sole mio.
오,
Che bella cosa 'na jurnata 'e sole, n'aria serena dopo una tempesta, bell'aria fresca pare già 'na festa. Che bella cosa 'na jurnata 'e sole. Mane tu sole, che bella in o sole mio, sta in fronte a te, o sole, o sole mio, sta in fronte a te, sta in fronte a te. 오 맑은 태양 너 참 아름답다. 폭풍우 지난 후 너 더욱 찬란해. 시원한 바람 솔솔 불어올 때 하늘의 밝은 해는 비친다. Mane tu sole, che bella in o sole mio, sta in fronte a te, o sole, o sole mio, sta in fronte a te, sta in fronte a te.
오,
네, 브라보. Ladies and gentlemen, welcome to Jeju.
브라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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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라보. 야, 이게 진짜 평생 기억에 남을 순간이네요. <laughs> 버스 이렇게 가는 도중에 <laughs> 버스 기사님한테 이런 좋은 환대를 받다니 진짜 <laughs> 진짜 기억에 남을.
아이고, 네.
오늘 일기장에다가 꼭 기억해야 되겠네요.
아니, 예.
일기장에다가.
아니 이걸 여행을 갔다 보면 안 쓰면 어딜 갔는지 기억이 안 나요. 그래서 길게는 안 쓰지만 이렇게
아, 일기를 쓰시는군요.
태블릿 PC 같은 데서 짧게 이렇게 오늘 하루 이제 있었던 거.
오, 아, 그렇죠.
어,
기억, 그, 일지를 써주면은 좋죠.
예. 예, 핵심만 뭐 이렇게 뭐 구구절절 안 하게 오늘 뭐 있었다 그러면 딱 나중에 보면은 이 여러 번 와도 이게 어디를 갔는지 기억은 갔다 간 건데 정확하게 임팩트가 안 남아요.
예. 음. 아,
그래서 이제 쓰고 있습니다, 이제.
아, 그 좋은 생각이네요.
아,
한 달 살기를 자주 오니까, 간단하게나마, 써, 메모식으로.
그러니까 뭐, 예, 예, 예. 그렇죠, 예. 그래도 나중에 이제 집에 있을 때라도 보면은 이제 다시 생각도 나고 추억도 나고 그 기분도 다시 추억도 떠올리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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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렇죠. 추억이.
아,
야, 오늘 좋은 추억을 하나 이제,
근데 이 노래는 어떻게 사장님이 직접 개인적으로 배운 거예요? 무슨 뭐 모임 같은 데서 배우시고 혼자 작곡하신 거예요?
아, 유튜브로
아, 이야, 대단하시네.
혼자 그냥 따라서 배웠죠.
어,
예, 뭐, 전문가는 아니니까, 뭐, 잘은 못하지만은,
어. 제가 가장 기억에 남는 게 옛날 이제 회사 다닐 때, 이제 저도 이제 정년퇴직했지만 어느 임원 한 분이 그 민요를 부르더라고, 민요를.
예, 어,
임원이 민요를 불러요. 판소리 같은 걸 불러요.
예, 오,
판소리. 아, 근데 평상시에 그분이 조용하고 뭐 얌전하고 그냥 아무 그러지도 않은 사람이 이게 어떻게 어떻게 이제 자기 순서서 부르는데 민요를 뭐 춘향가 비슷한 뭐 노래를 부르는데, 아, 저럴 분이 아닌데 저런 게 부른다는 게 너무나 그 사람 그 분위기가 아주 깊게 남아요.
오,
그러니까 내 해식에서 그때 그 이분이 뜻하지 않는 그런 민요를 판소리를 불렀던 것하고 <laughs> 오늘 버스 속에서 우리 <laughs> 오랫동안 남은 기억이네요.
음,
여행 중에 남았던 좋은 추억일 것 같아요.
예. 그러면, 앵콜?
아, 좋죠.
Bésame, bésame mucho, como si fuera esta noche la última vez. Bésame, bésame mucho, que tengo miedo perderte, perderte después. Quiero tenerte muy cerca, mirarme en tus ojos, estar junto a ti. Piensa que tal vez mañana estaré muy lejos, muy lejos de aquí. Bésame, bésame mucho, como si fuera esta noche la última vez.
Bésame, bésame mucho, que tengo miedo perderte, perderte después. 네, thank you.
어.
Welcome to 제주. 그래서 저는 버스에서 버스킹을 하고 있잖아요. <laughs> 버스에서 버스킹을 하다가 버스의 킹이 됐어.
아,
<laughs>
아, 여기 이 버스에 저 유명 인사.
아이고, 남원 다 왔네.
다음에 어유, 저도 여기 오는 게 상당히 지겨울 줄 알았더니 우리 기사님 덕분에 그냥 편하게 재밌게 왔습니다.
예. 아이고, 그러니까. 예. 다음에 한번 보시죠, 뭐.
예, 예, 예.
예.
저희 많이 타거든요. 아직 시간 많이 있어요.
예.
우리 기사님 또 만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laughs> 예, 즐겁게 살았습니다.
한번 뵐게요. 예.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예, 예, 예.
네.